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밤새 좋은 꿈 꾸셨습니까? 예, 벌써 팔월의 옵션 만기일입니다. 와, 빨리 지나가죠? 예, 오늘 또 어, 교황님의 예, 방한을 우리나라를 어, 방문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어, 이미 칠월 끝나기 이, 삼 주 전부터 현금을 마련해 드렸고, 예, 팔월에는 예, 강한 주도주를 계속 모아가고 있는데, 예, 계속 모아가고 있는 주도주가 뭐 한 달 반 만에 거의 예, 백 퍼센트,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고 있는 종목들이 많고요. 아주 예, 멋지게 예, 오버슈팅이 나오면서 가고 있는 종목이 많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제가 강조해 드리는 거는 예, 악재 속에서 원래 주도주가 나오는 법입니다. 역시 예, 주식시장의 격언인 예, 주가는 걱정의 벽을 타고 우상향한다. 예, 딱 들어맞는 말이죠. 예, 팔월에 악재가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지만 그 악재에 파묻혀서 좋은 종목을 매도하지 마시고 손절매하지 마시고 예, 좋은 종목을 계속해서 잘 매수해서 갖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팔월 십사일 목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코스피입니다. 어, 외국인과, 어, 프로그램 매수로 강세 마감했습니다. 뭐 외국인들은 뭐, 어, 지난 일월 달부터 지칠, 지칠 줄 모르게 계속 매수를 하고 있네요. 어, 특히 이제 지난 유월 달에, 에, 강조를 이제 유럽 쪽에서 많이 하고 있다라고 그러는데, 그 유월 이후, 어, 매수가 들어온 거를 계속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어, 유럽보다는 그 이후에 중국에서, 에, 특히 시진핑 방한 이후에, 에, 매수세가 아주 많습니다. 음, 중국인들이 거의, 어, 유커들이 거의, 예, 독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코스피 지수가 전거래 대비 이십 점 팔구 포인트 상승한 이천육십이 점 삼육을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이 이천육백칠십삼억, 예, 기관이 천사백칠십이억 매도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은 사천백삼십사억의 매수를 보였습니다. 에, 기관의 천사백칠십이억 매도 속에도 사모펀드는 삼백사십일억, 국가 지자체는 오십오억, 기타 법인은 삼십오억 매수를 보였는데요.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이십구억, 비차익거래가 삼천삼백삼십육억 매수를 보이면서 총 삼천삼백육십오억의 매수 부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강세 업종이 대부분이었죠. 의료 정밀, 운수 창고, 음식료업 등 대부분이 강세를 보인 반면 예, 증권, 전기가스와 종이복제 딱 세 업종만 약세 마감했습니다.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 어, 가운데서 이십 위권에서 뭐 강세 종목이 거의 대부분이었는데 아모레퍼시픽이 주식을 하도 안 사니까 주가가 사 점 사사, 사사사 이러고 있죠. 어, 네이버, 신한지주 등 대부분의 종목이 강세를 보였고 반면 케이티앤지, 케이비금융, 삼성전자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K가 들어가는, 예, 종목들이 딱 네 종목만 이십 위권에서 약세 마감 보였습니다. 이날 외국인들은 제조업을 이천사백팔억, 전기전자를 천이백구십구억 매수를 보인 반면 종이목재를 사억, 통신업을 이억 매도를 했습니다. 예, 반면 기관은 서비스업을 삼백구억, 음식료품을 이백육억 매수를 했고요. 전기전자를 천사백팔십억, 제조업을 천사백오십육억 매도를 보였는데 그, 어, 외국인과 기관의 포지션이 약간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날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는 사만 구십 전 오르면서 천삼십칠 원 육십 전으로 달러 대비 유로는 영 점 영영삼이 달러 오른 일 점 삼삼팔일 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여덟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사백팔십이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종목 없이 삼백삼십 개 종목이 조정을, 칠십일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로 강세 마감 보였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전거래 대비 오 점 구칠 포인트 상승한 오백오십일 점 칠삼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개인이 이백팔억 매도를 한 반면 외국인은 백사억, 기관은 백이십구억 매수를 보였는데요. 프로그램 매매는 비차익 거래 위주로 이십사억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개인만 단기적으로, 어, 음, 단기 급등에 대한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안타깝습니다. 이번 장 어마어마한 장이네 말이죠. 자, 프로그램 매매는 비차익 거래 위주로 이십사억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거의 대부분이 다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날 출판 매체 복제가 그동안 많이 조정을 했었는데 육 점 일육 퍼센트 강세를 보였고요. 오락문화, 의료정밀기기 등 대부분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방송 서비스는 일 점 이오 퍼센트, 통신 방송 서비스 금속과 디지털 컨텐츠 등 딱 다섯 개 업종만 약세를 보였고요. 어, 시가총액 이십 위권 내에서 거의 대부분이 강세입니다. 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어, 어, 루이비통 코리아가, 어, 투자를 이천억, 어, 굉장히 많은 금액을, 어, 투자한다는 내용이 발표가 되면서 상한가 마무리했고요. 로엔, 파라다이스 등 예, 전반적으로 엔터테인먼트와 카지노 관련 예, 기업들이 아주 강했고요. 이십 위권 내에서 거의 대부분이 다 강세 보였습니다. 커피 전문점인 동서가 보합을, 씨제이 오쇼핑, 지에스 홈쇼핑, 예, 바로 다음이 시가총액 삼 위로 올라가면서 시가총액 삼 위였던 씨에스, 어, 씨제이 오쇼핑과 지에스 홈쇼핑은 육 위, 칠 위였는데 내려앉고 있고, 포스코 아이씨티 등 여섯 개 종목은 강세 마감했습니다. 아, 약세 마감했습니다. 자, 이날 외국인들의 움직임은 제조업이 백육십사억, 통신방송 서비스가 구십이억 매수를 한 반면 인터넷은 이백이십일억, 아이티 소프트웨어 서비스는 백육십오억 매도를 보였고요. 반면 기관은 오락문화를 백억, 디지털 컨텐츠를 백억 매수를 한 반면 인터넷은 육십칠억, 아이티 하드웨어는 삼십일억 매도를 보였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이면서 이날 코스닥에서 상한가 여덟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사백구십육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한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사백삼십팔 개 종목이 조정을, 칠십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아, 영란은행이 이날 현명한, 어, 판단을 발표를 하면서, 어, 유럽이 그동안 조정 국면이었는데 빵끝 웃으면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아, 영국의 임금 인상률과 유로존 산업생산 부진에도 불구하고 영란은행이 금리 인상을 유보 발표를 하면서 아주 강세 마감을 했는데요. 영란은행이 이날 영국의 임금 상승률 부진을 이유로 조기 금리 인상에 대한 반대 의견을 확실하게 표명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주요국의 중앙은행 중에서 영란은행이 가장 먼저 금리를 인상하지 않겠는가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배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반대 의견이 반대 현실로, 어, 이루어졌는데요. 이 분기 영국 평균 임금이 연율 기준으로 영 점 육 퍼센트 상승 발표했고요. 예상치 영 점 구 퍼센트 증가를 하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유로존, 유로화 사용 십팔 개국의 산업생산 이 개월이, 아, 산업생산이 이 개월 연속 감소를 했고요. 하반기 이후에도 둔화될 것으로 계속, 어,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유럽연합 통계청인 유로스타트가 유로존 유월 산업생산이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감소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시장 전망치인 영 점 삼 퍼센트 증가를 하회하고 오월 최대 하락폭인 일 점 일이 퍼센트 감소, 어, 보다는 감소세를 보였는데, 사실 지난 이천십이 년 구월 이후 최대폭 하락폭을 기록했던 게 바로 지난 오월 달이었습니다. 영란은행은 분기별 인플레이션 보고서를 통해서 임금 상승이 지속적, 지속적으로 부진할 때 기준금리 인상 시기를 계속 연기를 하겠다라고 했어요. 음, 그래서 올해 임금 상승률 전망치가 사전 예상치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일 점 이오 퍼센트로 하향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것이 뭐 가장 큰 이유겠죠. 어, 그리고, 음, 영국 통계청이, 에, 영국의 최근 삼 개월이니까 에, 사월달, 오월달, 유월, 유월달입니다. 삼 개월간 실업률이 육 점 사 퍼센트, 에, 발표를 했는데요. 이전 삼월달부터 오월달까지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감소한 모습입니다. 어, 전반적으로, 어, 뭐 영란은행도 그렇고, 어, 분위기가 뭐, 어, 아주 좋아지고 있는 그런 분위기인데요. 예, 범유럽권 스탁스 유럽 육백이 전거래 대비 일 점 이팔 퍼센트 포인트 상승한 삼백삼십 점 영일을 기록을 했습니다. 영국의 뿌띠백은 이십사 점 이육 포인트 상승한 육천육백오십육 점 육팔로, 독일의 닥스 삼십은 백이십구 점 사일 퍼센트 상승한 구천백구십팔 점 팔팔. 뭐 급등하면 급락이 있고 급락하면 급등이 있는 법이죠. 예. 프랑스 객사공은 예, 삼십이 점 육삼 포인트 상승하면서 사천백구십사 점 칠구를 기록을 했습니다. 예, 독일의 에너지 기업이죠. 이오엔이 예, 북해 유로, 유전시설 생산량 증가에 따른 실적 호조 발표하면서 무려 사 점 칠구 퍼센트 강세를 보였고요. 독일의 제약회사 머크가 이 점 삼 퍼센트, 에너지 기업인 이오엔이 방금 말씀드린 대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어, 독일의 부동산, 어, 산업업체, 에, 가급화가 이 분기 실적 향, 상향 조정 발표에 이 점 팔칠 퍼센트 강세를 보였고요. 어, 스위스 최대 보험사 스위스라이프가 이 분기 실적 예상치를 상회하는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무려 십 점 일삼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자, 국내 증시입니다. 아, 미국 증시입니다. 지정학적 위기감이 수그러들면서 그동안 쭉 조정을 했던 미국 증시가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전 세계 위기감을 불러일으켰던 우크라이나 등 지정학적 긴장감이 완화가 되면서 멋지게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입니다.
특히 러시아가 어제 그제죠. 서방 세계와 우크라이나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백팔십 대의 지원 차량을 보냈는데요. 우크라이나 행으로 가면서 사실 불안감을 조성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부는 수송 차량의 자국 영토 진입을 철저하게 봉쇄하겠다라는 방치, 방침을 계속 밝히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적십자와 상의한 이후 인도주의적인 지원을 명분을 내세우면서 우크라이나에 이런 수송 차량을 보냈는데, 음, 우크라이나나 서방 세계는 분명히 그 이백팔십 대 차량 중에 에, 우크라이나, 아, 쉽게 얘기해서 러시아의 에, 그 친러시아 정책을 보이고 있는 우크라이나 군대에 무기를 지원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면서 반대를 했는데, 러시아의 움직임 이후에 유럽을 어, 대표하는 국가들은 사실 이제 문제가 되고 있긴 하지만 러시아가 아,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을 더 이상 이제 공격하지 않겠다라는 걸 천명했기 때문에 약간 지정학적 리스크가 감소했다라면서 약간의 안도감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아, 미국을 비롯한 서방 세계는 어, 이라크의 하리, 하이데르 알 아바디 차기 총리 지명자의 지지를 선언했는데요. 어, 지금 현재 총리로 있는 이라크의 누리 알말리키 총리가 자신이 시아파를 대표하는 최대 정파의 지도자라고 혼자 우기면서 퇴진 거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날 미국의 유월 기업 재고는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요. 계절 조정치를 반영한 일조 칠천사백억 달러를 발표했습니다. 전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증가보다 하회하고 예상치인 영 점 삼 퍼센트 증가보다 상회하는 모습인데요. 동기간 기업 판매는 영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요. 어, 재고 대비 판매 비율은 어, 전월과 일치한 일 점 이구로 발표를 했습니다. 미국의 상무부가 칠월 소매 판매를 유월과 동일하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예, 자동차 판매를 제외한 소매 판매가 계절 조정한 영 점 일 퍼센트 증가 발표했습니다. 예, 그동안 자동차가 굉장히 많이 팔렸습니다. 예, 이때만 감소를 한 게 아니고요. 계속, 어, 경기가 좋아지고 주식시장이 좋아지고 하니까 예, 봄까지 많이 자동차가 판매가 많이 팔리다가 예, 조금씩 예, 살 사람들은 다 샀기 때문에 조금 감소한 거죠. 예, 반면 휘발유와 식음료는 증가하면서 예, 상충된 반응으로 경기가 어떤 쪽으로 움직일까 파악이 용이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예, 자동차 판매는 영 점 이 퍼센트 감소를, 예, 식품 및 음료 판매는 영 점 삼 퍼센트 예, 증가를, 휘발유 판매는 영 점 일 퍼센트 증가 보였습니다.
전반적으로, 어, 좋은, 어, 수치를 보이면서 다우가 전거래 대비 구십일 점 이육 포인트 상승한 만 육천육백오십일 점 팔공을, 에스앤피 오백은 십이 점 구칠 포인트 상승한 천구백사십육 점 칠이로, 나스닥은 사십사 점 팔칠 포인트 상승한 사천삼백삼십사 점 일삼을 기록을 했습니다. 여섯, 육십이 개 업종이 상승을 하고 오십구 개 업종이 조정을 보였습니다. 어, 그 나스닥의 생명공학, 아멕스 금광업체 지수, 나스닥의 컴퓨터가 가장 강했고요. 다우존스 삼십 개 종목 가운데 상승이 스물아홉 개, 하락이 한 개였는데 인텔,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머크가 가장 좋은 모습이었고요. 나스닥의 백 종목 가운데 상승이 칠십팔 개, 하락이 스물한 개였는데 매사추세츠주 남보스턴에 위치한 제약업체 베르텍스 파마슈티컬이 삼 점 구일 퍼센트 증가한, 음, 팔십팔 점 칠오 달러를 기록을 했는데요. 신고가 계속 행진 중에 있습니다. 에, 매사추세츠주 캠브리지에 위치한 바이오 기업 바이오젠 아이덱이 이 분기 실적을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고요. 에스앤피 오백 종목 가운데 상승이 사백팔 개, 하락이 팔십일 개였는데 캘리포니아주 산타클라라에 위치한 반도체 기업 인텔이 이 점 구삼 퍼센트 강세로, 어, 미국의 십육 대 도시인 북캐롤라이나주 샬롯대에 위치한 철강업체 아, 뉴콜 코퍼레이션이 이 점 팔사 퍼센트 강세 마감했습니다. 자, 이날, 어, 뉴욕의 상업거래소에서, 어, 서부텍사스 준유가, 어, 구 센트 조정하면서 배럴당 구십칠 달러 이십팔 센트로, 런던 아이씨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는 칠십칠 센트 상승한 배럴당 백사 달러 육십육 센트로, 예, 금선물 가격은 팔 달러 오십 센트 상승하면서 온스당 천삼백십오 달러 칠십오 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어, 목요일 국외 증시 일정입니다. 인도네시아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발표를 하고요. 어, 미국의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 전년 대비 수입물가지수, 칠월 수입물가지수와 주간 곡물 수출, 예, 주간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수와 블룸버그 소비자 신뢰지수, 예, 다우존스 비티엠유 경기지표와 이아이에이 주간 천연가스 재고, 이 분기 뉴욕 연방은행 가계부채와 신용보고서, 연방준비제도 할인창구 대출과 외국 중앙은행 미 국채 보유량 발표 있습니다. 일본은 일본은행 통화정책회의가, 어, 십사, 십오 항상, 음, 중간 정도에 이렇게 있죠. 어, 유월 기계수주 전년, 전년, 어, 전월 전년 대비 발표 있고요. 이유는 팔월 중앙은행, 어, 월간보고서, 이유 이 분기 지디피 예비치, 칠월 씨피아이 확정치, 에, 계절 조정 후 전분기 대비 지디피, 소비자 물가지수 전년 대비 발표 있고요. 에, 전년 대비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있습니다.
독일은 이 분기 국내 총생산 예비치, 지디피 계절 후 조정, 음, 전분기 전년 대비 예비치와 지디피 계절 조정 전 예비치 전년 대비 발표하고요. 영국은 칠월 알아이씨에스 주택가격지수 발표 있습니다. 자, 다음은, 어, 목요일 국내 증시 일정입니다. 에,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이십오 년 만에 에, 프란시스코 교황이 방한을 합니다. 에, 당연히 박근혜 대통령과 접견이 예정이 돼 있고요. 에, 오늘은 팔월의 옵션 만기일입니다. 에, 그리고 금융통화위원회가 기준금리 이 점 오 퍼센트를, 어, 금리 인하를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오늘 발표 여부가 있고요. 에, 반기보고서 마감일입니다. 에, 즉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기업들의 실적을 발표, 발표하는 마감일인데요. 뭐 대기업, 엘지, 삼성, 뭐 삼성은 이미 발표했고 씨제이, 에스케이 등, 어, 대형 지주사들의 실적 발표 예정이 있고요. 가맹점주에 대한 영업지역 설정 및 보호가 이날 발표됩니다. 에, 코스닥의 리홈 구첸이 사내이사 선임건으로 주주총회가, 코스닥의 신양이 액면가 오백 원에, 어, 천이백육십팔만 주, 어, 유상증자 신주 배정 기준일입니다. 잘 확인하셔서 잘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옵션 만기라고 뭐 불편하십니까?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이미 칠월이 끝나기 전에 이 주, 삼 주 전에 현금을 마련해 드렸고, 예, 팔월 달에는 신나게 주도주만 매수하고 있습니다. 한 세 개, 다섯 개 정도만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데, 예, 그 종목이 벌써 한 달, 어, 육 개월 만에, 아니, 한 달, 어, 반 만에 벌써 팔십 퍼센트 육박하는, 예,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죠. 예, 수익률이 쏠쏠합니다. 예, 그 이유는 제가 다우존스를 매번, 어, 여러 번 보여드리면서, 예, 말씀드리고 있지만, 단기간에, 예, 좋은 종목들이 악재 속에서 주도주로 나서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 이번 팔월에 주도주를 여러분들이 매수를 못한다면, 예, 곧 구월 찬바람이 불고, 어, 정말, 예, 이슬이 내리고, 어, 첫 그 눈이 내린 이후 호빵 드실 때쯤 되면 땅바닥을 치면서 크게 후회할 일이 생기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결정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번, 에, 갑오년 십오 년 만에 찾아온 코스닥 랠리의 주인공이 아니면, 에, 여러분들은 엑스트라가, 아, 될 겁니다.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좋은 결정 잘 내리셔서 이번, 에, 엄청난 랠리 여러분들 주인공 되시기 바랍니다. 자, 아, 팔월 사일 옵션 만기일입니다. 이상으로 주식시황 마칩니다.